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순이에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카페 꾸미기 짐 챙기고 카페에서 다꾸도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 남편이 평일에 쉬는 날이 많은데요. 카페를 주말에 가긴 좀 부담스러워서 저희 동네 평일 오전 사람이 별로 없을 때, 어, 브런치도 먹으면서 카꾸도 해볼까 합니다. 집 근처고 남편 차로 카페에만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이고 간단하게 그리고 간편하게 챙길 거예요. 이거는 저희 딸맹이 건데요. 지금은 안 쓰고 있는 이 손잡이 파일 케이스에 필요한 것들을 몽땅 담아서 다녀올 겁니다. 여기에 주섬주섬 하나씩 넣어볼게요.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바인더인데요. 제가 캐릭터 실스 바인더는 이렇게 다이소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세 개밖에 안 돼요. 이 중에서도 맨날 어디에 어떤 스티커가 있는지 잘 몰라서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름표를 <laughs> 다 붙여줬습니다. 이 바인더들을 보면서 스티커들을 먼저 골라볼게요. 카페 꾸미기니까 카페 테마 위주로 한번 골라볼게요. 처음 해보는 거라 가서 어떻게 몇 가지를 얼마나 할지 모르니까 좀 여러 가지 골라보겠습니다. 음, 요 작가님, 요 스티커들 일단 맨 처음에 요거를 하나 골라볼게요. 카페 테마니까 이렇게 하나 고르고, 또, 어, 여기 허니울, 허니울 작가님도 음, 이런 브런치 카페 느낌이 있네요. 이 크기가 큼직큼직한 게 네 장이나 있어서, 어, 어떤 거를 가져갈지 약간 고민됩니다. 어떻게 어떤 스티커를 쓸지 모르니까 일단 요거 다 챙겨보겠습니다. 이렇게. 음. 딩가마트 요것도 한번 챙겨볼게요. 제가 처음 하는 거라서, 어, 약간 가서 긴장되면 잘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뒷배지가 있는 이 딩가마트 스티커를 하나 요것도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바인더에서도 한번 골라볼게요.
요거, 어, 요 쫑 스튜디오 것도 한번 골라볼게요. 요거는 약간 정원에서 티타임을 즐기는 소녀들도 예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얘네들도 좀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스티커들은, 어, 네 가지 정도, 딩가마트, 허니울, 쫑스튜디오, 우작각 이렇게 네 개 정도 가져가 볼게요. 이 손잡이 파일 케이스에 넣어줄게요. 그리고 요거는 커팅 매트. 이거 칼집이 좀 많이 나서 지저분하긴 하지만 저는 이 커팅 매트가 저한테 완전 필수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제 다이어리, 제 다이어리도 넣고, 어? 이렇게 그냥 넣을 거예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툭 넣어서 가져갈 겁니다. 이렇게 여기다 두는 게 좋겠네요. 그리고 함께 쓰면 좋을 것 같은 마테들도 좀 넣어볼게요. 카페니까 카페 바닥이랑, 어, 카페 벽, 이런 외관 이런 거 위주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카페 벽, 바닥, 이런 하늘, 그리고 얘는 야외 정원을 꾸밀지도 모르니까 좀 약간 이런 잔디 마테도 챙겨 넣었고요. 이런 꽃밭? 꽃밭도 하나 넣고 풀숲, 풀숲도 하나 넣겠습니다. 저는 마테도 소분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통째로 넣어서 갈 거예요. <laughs> 정말 간단하죠? 이렇게 넣고, 만약에 지붕을 짓는다면 저는 빨간 지붕을 좋아하니까 이런 빨간색 단색 마테도 그냥 통째로 넣어서 갈게요. 통째로 넣어서 가고, 아, 뭔가 마테가 불안해요. 모자랄까봐. 마스킹 테이프들을 더 챙겨보겠습니다. 하늘도 요번에 구매한 요것도 하나 챙겨볼게요. 하늘 마스킹 테이프. 이렇게 스티커들을 보면서 좀 어울릴 만한 것들을 챙겨보겠습니다. 왠지 요것도 잘 쓸 것 같고, 이런 브런치 카페는 뭔가 통유리? 이런 습구 해줘도 예쁠 것 같거든요. 어, 만약에 통유리를 하게 된다면 요런 라인 테이프 요것도 하나 챙겨가겠, 요 라인 테이프도 하나 챙겨가겠습니다. 아마 처음이라서 제가 안 챙긴 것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거든요. <laughs> 만약에 카페에서 다 완성을 못하면 집에 와서 마저 완성을 해주도록 하고, 이렇게 마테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기 아홉 개, 아홉 개 정도 챙겨가 볼게요. 그리고 제 도구, 짠! 요렇게 저의 필수품 도구들. 펀치도 넣고 자도 넣고요. 핀셋이랑 칼, 가위까지. 이렇게 가위 여기다 놔야겠다. 이렇게 챙겨서 가보겠습니다. 어, 볼펜, 볼펜. 볼펜. 제가 잘 쓰는 요 볼펜. 요것도 챙기고, 그리고 왠지 어, 처음 카페 꾸미기를 하는 거라 제가 일기를 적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제가 글씨 쓰는 일기장으로 쓰고 있는 요 다이소 요 다이어리도 같이 넣어가 보겠습니다. 짠! 내일 카페에서 만나요.